<laughs> 이 새끼 왜 자꾸 나 따라와?
홀로 아니었으면 더 힘들었어.
아니 왜 자꾸 따라오냐고.
아, 이 층 trapdoor 막아놨네 이 새끼. 어, 뭐야, 야, 이 층에 하나 있는데? 이 층이 어디냐?
이 층에 뭐 하나 있다고?
나 이 층 드론 굴리자마자 터졌는데? 저쪽 오른쪽 아니야?
진심? 아 씨발.
알라다. 야, 안에 있나? 아이씨, 미친. 야, 이씨, 또라이야. 뭐 하는 거야? <laughs> 개놀랐잖아. 아, trapdoor 이 새끼들 다 막아놨어. 와, 반동! 반동 퍼킹! 겁나 세.
야! 나 또 씨발 팀킬 당할 뻔했어. 미친놈이 저거. 왜 자꾸 내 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야, 나 이거 왜 단발이냐? 나 이거 단발로 돼 있어. 아, 잡는 건데. 잡는 건데 단발이야. 왜, 왜 또 단발이야? 아이씨. 어이가 없네. 야, 술탄, 술탄, 술탄 투척! 후후! 부상! 술탄, 술탄, 술탄 투척! 아우, 오이씨, 오인 사격 떠버렸어. 하나 부상인데. 내가 어떻게 못 잡니? 아, 이거 trap도 애들이 다 막아놨어. 개천재인데?
어, 야야야야야.
뭐야, 여기 있어?
그 두 명이 같이 있어. 두, 두 명이 옹기종기 모여있거든?
아이.
그거 딱 수류탄 하나만 던지면 존나 개꿀밥인데.
수류탄이 없어.
어. 야, 샷건 들어, 샷건.
아, 기다려봐.
그거 두 명이, 두 명이 뭉쳐있다니까? 니피 상, 순삭당할걸? 야, 니 뒤에.
아, 뒤가 아니라.
뭐 하나 돌았어. 맞는 것 같은데? 거기, 거기.
아,
야, 그냥 들어가봐.
아, 저거. 엘라, 아, 엘라 진탕.
야, 동징, 동징, 그거 뒤로 가봐, 뒤로. 나 길 그거 하나 뚫려있는 데 있어. 카칸 때문에. 아, 카칸이 한다. 우리 팀 그것 때문에 뚫린 거 있어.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기다려봐. 아, 여기 작업해놓게. 팔, 구, 십, 십일 해놓고.
야, 자기 또 십 퍼센트 있냐? 시간 삼십 초 남았어. 야, 그냥 돌아가자. 어, 거기, 거기, 거기. 하나 더 있거든? 저기 앞에. 쟤 죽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올 씨포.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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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샷 당해버렸어. 야, 애쉬 진짜 일 피야. 자, <laughs> 말도 안 하고 총알 스쳐봐도
아, 뭐야. 아, 뭐야. 야, 저거 뭐야? 얘네 무조건 이거, 얘네 무조건 열로 오거든?
핑 찍힌 거.
저거 회수해야 돼가지고.
야, 애쉬 진짜 스치면 돼. 이거 일 피야. 한 명 남았잖아, 심지어 애쉬.
얘 무조건 열로 와. 안, 이건 열로 안 올 수가 없거든?
그거 그냥 막 쏴도 이김. 반동제어 필요 없어. 야, 진짜 반동제어 필요 없어.
왔다.
니 피에, 니 피에 한, 니가, 니가 피가 한 지금 오분의 이 남았다 치면 쟤는 일도 안 남음.
야, 절로 들어오냐?
그냥 스치면 된다니까? 필요 없음. 그냥 뛰어가서 스치기만 해도 이김. 아까부터 두 명 잡고 죽네. 마음이 아프다.
나 이 상황에서 이 층? 아니겠지.
그냥 뛰는 거 같은데 막?
근데 열로 온다니까? 저거 씨포. 이거 디퓨저가 왜 나한테 있는 거야?
나 어떡함?
야, 카베 일 층 뛴다! 카베 일 층 뛴다!
한 명 잡았고.
카베 지하로 들어갔다. 카베 다시 지하 갔어. 몇 대 긁어놨다.
지하가.
피 별로 없을 거야, 아마. 어, 카베 지하, 카베 지하! 카베 지하다.
아, 우리 팀 카칸 밟았어. 마음이 아픈데. 천재방어 시스템 뭐야 저건.
야, 여기 조심해라. 여기,
야, 뭐 말도 안. 야! 군주님 피 일 남았어. 개빡치네. 너무 서럽다. 군주님이 <laughs> 군주님이 나를 배신했어. 아니 의사 개오바잖아. 군주한테 치료를 왜 처해가지고 씨발 왜 안 뒤? 야 피! 아 회복했나 쟤? 아 그렇지 잡아야지.
여기 체크 한번 하고, 이쪽을. 아무도 없나?
거기 없을걸?
아, 나.
거기 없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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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주님이 있었는데 애쉬가 잡음.
야, 니 뒷소리, 뒤에 뭐 하나 소리 들리지? 어, 야, 앞에, 앞에, 앞에. 하나 더 오나? 발소리 아까 멈춘 거 같지 않냐? 야, 설하자. 어?
났다. 사운드 들렸다.
왼쪽, 왼쪽에.
나이스.
따라라라. 아.
어, 뭐야. 아, 뭐야, 부상 아니었어? 아, 부상인 줄? 뭔가, 뭔가 떴는데 소총방패였어? 어이, 쉣.
What the fuck?
엘라 뭐냐? 엘라 뭐냐? 엘라 뭐냐?
어, 제가 핑을 찍어드릴게요. 사살 지원 개꿀.
야, 이거 잡아.
어, 핑 지원, 핑 지원. 어.
엘로 올 것 같은데.
엘라 혼자 나왔네. 사실상 끝났구나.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들어올 수가 없어. 저기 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뉴비야.
아,
아, 너무한다, 진짜. 어?
아, 너무 행복하잖아.
진짜, 뉴비 욕 나오게 하네. 아, 네. 그냥 러쉬 뛴다. 아이씨. 이 층으로 그냥 바로 들어간다. 아, 나 죽으러 간다. 어, 뭐야. 저기요? 야, 이 층에 하나 있거든? 바리게이트로 닫아놨거든? 야, 이, 뭐지, 얘? 열 뚫어놓으면 여기로 오겠지? 호호! 권총! 권총 좋아! 권총 좋아! <laughs>
아, 너무 좋아버려.
권총 너무 좋잖아! 샷건 따윈 안 쓰고 권총을 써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권총 좋아! 권총 좋아!
아, 전화 걸어버려.
어, 어, 야. 야, 이거 내가 오래전부터.
<laughs> 아, 야, 안 돼. 우리 충성맹 한 명이 이상해. 어, 됐다.
야, 이거 무슨 점령, 점령전이야?
어. <laughs>
야, 러시 뛰자. 다 뛰자. 이거 하, 하나로 다 한 줄로 뛰자, 한 줄로.
우린 할 수 있어.
We can do it.
충성 충성.
일 층이야. 아씨. 일 층이네. 야, 일 층이다.
Biohazard container has
일 층으로 그냥 쭉 뛰면 된다, 이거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최대한 정신없게 하자.
아, 가버렸어.
insertion in ten seconds.
야, 근데 한 명은 누구길래 이렇게 안 지키냐? 비질인가, 설마?
아니, 아니. 절대 비질은 아닌 것 같고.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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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충성!
고고고고고고고고. 야, 열로 뛰자.
충성.
야!
와.
빠, 빠르다. 빠, 빠르다. <laughs>
어, 충성 면에 갔어.
우린, 우린 할 수 있어.
어, 충성! 충성!
아, 야.
아, 파워레인저.
어, 뭐야. 왜 뚫려있냐? 아, 누구야? 아니, 어, 뭘 어떻게 맞추면 그게 한 방이 떠. <laughs> 트위치 드론으로 죽였어. 맙소사. 설마. 오케이. 나이스. 저, 저 위치에 하나는 있죠.
You located a bomb.
설마 하나가 없겠습니까? 저 위치에. 아, 뭐야. 이 앞이야? 어, 야, 그럼 이 층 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로 안 끝날 것 같아. 음.
Bomb has been located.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neutralized.